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십일 번은 밑줄의 의미예요. 근데 이거는 어렵습니다. 어, 여러분 일단 뭐 어려운 걸 떠나서요. 그 수능 지문에서 밑줄에 줄이 그어져 있으면 그 밑줄은 중요하겠어요? 중요하지 않겠어요?
중요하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그 지문에서 중요한 거는 다른 말로 하면 뭘로 말할 수 있을까요?
핵심.
핵심. 그렇죠? 핵심은 주제고 주장이고 요지고 제목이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밑줄의 의미라고 하는 거는요, 수능 독해에서 다양한 말로 표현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아까 학생이 잘 얘기를 했는데 핵심. 아, 좋은 말이네요. 좋은 말. 자주 써먹을게요. 핵심. 네, 그렇죠. 지문의 핵심, 중요한 내용을 묻는 게 바로 밑줄의 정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밑줄은요, 하나 더 덧붙일 게 있는데 비유적으로 나와요. 비유적으로. 그래서 이 유형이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수험생들이 많이 놀랐습니다. 근데 이제 선생님들도 또 놀랐어요. 어, 새롭지만 쉬운데? 하면서. 근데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어려워지고 그러죠. 여전히 어려운 유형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제가 주제, 주장 할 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영어에서 주제나 주장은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처음과 끝에 있다고 그랬죠. 그쵸? 처음과 끝을 먼저 보고, 그래도 안 풀리면은 가운데를 보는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역접이 나오면 주목해서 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답지 유의하셔야 되고요. 기준에 맞춰서 이제 걸러내야 되죠. 지금 계속 그 연습을 하고 있죠. 네, 지문은 밑줄의 의미고요. 밑줄은 중요한 내용이라고 그랬죠. 주제, 주장, 요지 뭐 이런 것들 해당이 되고요. 핵심 이런 표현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 이런 중요한 내용은 어디를 봐라? 그래, 처음과 끝을 먼저 봐라. 그래서 제가 까먹지 말라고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답인 건 아닌데 한 요 정도부터 먼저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가 표시를 한 거고, 자, 문장 들어가니까 proverb 나오죠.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kill the lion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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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nter, 이거는 뭐겠어요? Proverb죠. 아프리카 안 중요해요. 아프리카는 안 중요합니다. 속담이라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속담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요. 속담이나 관용 어구는 중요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내용이 어떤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어려운 게 있습니다. 비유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비유를 정확하게 알려면 사실 문화나 역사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그게 좀 힘듭니다. 그러면 속담으로 끝나지 않겠죠? 이 속담이 일단 중요한 내용이고요. 이 속담만으로 끝내지 않고 그 뒤에 속담을 설명하는 말이 나옵니다. 자, 보시죠. The proverb is about power, control and lawmaking. 그 속담은 권력, 통제, 그리고 법을 만드는 것에 관한 겁니다. 그러니까 힘이네, 힘이. 파워, 파워. 이거를 지금 속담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죠. 자, 그리고 나서 또 나오는데요. Environmental Journalist 나오는데 환경 언론인들이 사자의 역사가 역할을 수행해야 한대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속담을 한번 다시 한번 되짚어 보죠. 속담은 무슨 내용이에요? 사자가 역사가를 가질 때까지는 사냥의 이야기가 언제나 사냥꾼을 영광스럽게 할 겁니다. 라고 돼 있죠? 그리고 여기서 사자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사자. 사냥하는 거예요? 사냥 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사냥 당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사냥을 당한다는 건 사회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걸. 억압받는 거죠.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그럼 환경 언론인은 억압받는 환경에 대해서 좋은 소리를 하는 거죠. 좋은 소리. 좋다 나쁘다로 일단 구분해서 보겠습니다. 좋은 소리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끝부분을 갈게요. 여기 아래 표시를 했죠. But at some point, 하지만 어떤 지점에서 human rights become wrong. 인간의 권리가 잘못된 게 됩니다. 아, 여기 뒤에 또 봤고요. 예. Put across the point of view of the environment 나오니까 환경의 관점을 환경의 관점을 to people who make the laws, 법을 만드는 사람들에게 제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 문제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경을 써달라고 뭐 국회의원들한테, 정치가들한테 이렇게 건의를 한다는 겁니다. 지금 환경 언론인이 하는 일을 구체적으로 지금 얘기를 했고요. 이제 뒤로 가겠습니다. but에 표시를 했는데 but은 앞과 다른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but 뒤에 나온 내용이 중요한 내용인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but이 나오면요, 일단 그 뒤를 먼저 보는 것도 요령입니다. At some point, human rights become wrong. 어떤 지점에서 인간의 권리가 잘못된 게 되었고요. It's time we changed our thinking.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So that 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란 뜻이죠. There is no difference between the rights of humans and the rights of the rest of the environment. 인간의 권리와 나머지 환경의 권리들 사이에서 차이가 없다는 걸 없도록 우리의 생각을 바꿀 때가 되었대요. 자, 여기 내용 정리하니까 인권과 환경의 권리 두 개가 나왔죠. 차이가 없다라고 돼 있고요. 근데 또 인간의 권리는 잘못된 거라고 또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서. 자, 그럼 일단 요 내용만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봐요. 이 내용만 가지고. 자, 답지를 한번 쭉 다시 한번 보시고요. 일 번. Uncovering the history of a species biological evolution. 생물학, 한 종의 생물학적인 진화의 역사를 드러내는 것. 여기 진화에 대해서는 얘기하고 있지 않죠. 자, 이 번입니다. Urging a shift to sustainable human behavior for nature. 자, sustainable은 지속 가능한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너무 많이 들었죠? 이게 수능이 사랑하는 단어예요. 지속 가능한이 나오면 무조건 친환경입니다. 그리고 이게 또 어디로 펼쳐지냐면 사회적으로 공존하는 거, 약자를 배려하는 거, 그걸로가. 여기서는 환경 얘기가 나오니까 sustainable은 환경 보호죠. 자연을 위해서 지속 가능한 인간의 행동으로 변화를 촉구하는 것. 이거 괜찮죠? 자, 삼 번. 여기서는 인권의 위반이, 위반에 대해서 대항해 싸우는 거. 이건 아니죠. 인권을 안 좋다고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여기선. 뭐 인권 자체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환경과 비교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고. 사 번. underrepresented는요, 대변되지 못하는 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underrepresented people 하면 사회적인 약자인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은 사회적인 약자를 위한 역사를 다시 쓰는 것. 여기서는 사람이 주체가 아니죠. 사람과 환경을 비교해서 보고 있잖아요. 여기서 환경의 얘기가 없기 때문에 답이 아니고, 그 다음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환경 입법자들의 힘을 제한하는 거, 이거 아니죠. 일단 어, 중심 내용도 아니고, 그리고 굳이 말을 하면 확대하는 거겠죠. restricting 하는 게 아니라 expanding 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전부 다 읽지 않아도 답을 이렇게 이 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지문 한번 쭉 살펴볼게요. 반복되는 말들을 한번 찾아보시죠. 일단 맨 위에 속담, 제시된 속담, 이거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그러면 이 속담에 나와 있는 말들, 내용이 어떻게 반복되는지 한번 우리가 또 찾아봐요. 그 외에 또 반복되는 말들. 환경 언론인들 이렇게 나왔죠? 환경이란 표현도 이렇게 나왔고, 예, 이렇게 쭉 가다가 지금 두 개의 but이 나왔죠? 가운데. 근데 이 두 개의 문장들을 보면은 but으로 시작할 뿐 아니라 좀 쓰임이 좀 비슷하죠. 그래서 이렇게 동일 어구와 표현이 나오면요, 같은 내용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만 골라서 보셔도 돼요. 자, 그래서 자기가 봐서 어렵게 생각되는 부분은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whether it be blah blah 이 부분은 하이픈으로 연결이 돼서 삽입이 된 거죠. 이렇게 삽입이 된 어구는 내용상 부가적인 거기 때문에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빨리 넘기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필요하면 그냥 삭제하고 건너뛰는 것도 어, 괜찮은 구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삽입된 어구 같은 경우. 그래서 하이픈이 어디서 시작되고 어디서 끝나는지를 여러분이 보셨다가 그냥 지우셔도 글의 전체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어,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우는 표시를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 밑줄의 의미 글을 이제 정리한 거고요. 자, 여러분이 여기서 정리를 하시죠. 밑줄 의미를 풀 때는 처음과 끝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것부터 먼저 보시는 게 좋아요. 그 이유는 밑줄의 의미는 글의 핵심, 주제, 주장, 요지 이런 것들을 가리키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이거는 수능 지문에 거의 다 통하는 겁니다. 처음과 끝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중간에 벗이 나오면 거기 찍어두고 거기를 또 보시는 것도 좋고요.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